제목을 보세요. 보기의 설명이 이미 나와 있어요. 용사음. 자, 용사 나와 있는데 보기로 가는 거야, 보기. 보기로 가봐. 용사가 무슨 뜻이었죠? 용사. 용사가 뭐였죠? 용사? 용용자에 뱀사자야, 그치? 이거 용이고 이거 뱀이고, 그쵸? 여기 보면은 그 십이 지지 가운데에서 뱀을 나타내는 게 계사년 할 때 사다. 자, 보기를 봐, 보기. 계사년 할 때 사, 뱀사. 그 다음에 용은 십이 지지에서 임진왜란, 어? 임진년 할 때 진. 자, 요거 임진년, 계사년 이 년 동안의 개인적 경험에 관한 작품이다. 자, 이비에스에 실려있는 대목 빼고 실어봤어요. 예? 제목만 알고 이 본문은 처음 보는 거야. 자, 요거 기억나요, 안 나요? 보기에 나온 내용이에요, 이거. 임진년과 계사년 이 년간에 걸친 개인적 경험이야. 무슨 전쟁? 임진왜란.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 그리고 천오백구십삼 년 두 해 동안 치열하게 펼쳐지던 그 전쟁의 한복판에서 경험한 내용이다. 오케이? 자, 요거 하나 확인해 두시고요. 어, 보기로 한번 가볼게. 자, 이비에스 수특에 나와 있는 용사음이고요. 올해 출제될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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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높아요. 알겠죠? 자, 보기 나와 있는 곳으로 가봅니다. 보기 칠 번 보기를 보시면은 방금 말했던 게 설명이 그대로 나와 있어. 그쵸? 그쵸? 자, 임진왜란이 발발해와 그 다음에 이 년. 자, 이렇게 밑줄이나 그어놓으시고, 아, 이거 전쟁 이야기구나. 전쟁 이야기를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 뭐냐? 예찬과 비판이다. 뭐라고요? 예찬과 비판. 예찬, 비판, 동그라미 딱 하는 거야. 이렇게 예찬, 비판, 예찬, 비판. 이거 딱 기억하면 돼. 용사음은 예찬, 비판, 용사음은 예찬, 비판. 요것만 딱 기억하면 되는 거야. 누구를 예찬하니? 의병들 파이팅! 그 다음에 비판하는 거는 관리들이야. 뭘 잘못했길래? 전쟁 와중에 삥 뜯고 있어요. 백성들 지갑에서. 전쟁 와중에 도망치고 있어요. 묵묵해요. 알겠죠? 도망치고 지갑 털고 도적대들이죠. 관리가 아니라 도적대들이에요. 알겠죠? 백성들 거 뺏어서 도망가잖아요. 음. 도적들이죠. 네. 자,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고 또 하나 또 보기로 가볼게요. 어, 보기에서 또 설명 나오기를, 자, 칠 번 보기 설명이었고요. 십 번으로 가봐. 십 번. 십 번으로 가면은 가와 관련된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몇 번 보고 있습니까? 십 번이에요. 우와, 대박. 이천이십삼 학년도 올해 유월 평가원 이십칠 번 유형으로 그대로 가봅니다.
보기의 형식도 가급적 따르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그건 제가 다 창작을 한 것이고요. 가에 대한 설명이 밑줄만 딱 그어보는 거야. 작가가 자 뭐라고요? 어머니의 죽음이라는 과거 사건 밑줄 딱 그어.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거. 오케이? 칠판 보시고 위치 잘 찾고요. 자, 보기 밑에서 여섯 번째 줄인가요? 어, 어머니의 십 번 보기 보고 있어요. 십 번 보기. 체크했어? 체크했어? 어머니의 죽음이라고 하는 과거 사건. 그러면 이 작품 속에는 반드시 어머니가 나오겠죠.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문제로 바로 들어가 버릴게요. 오늘 단도직입, 거두절미 바로 들어갑니다. 오 번. 자, 오 번으로 가시면은 어, 질문이 없더라고요. <laughs> 육 번으로 갈게요. 오 번 질문이 없더라고요. 육 번으로 갑니다. 육 번에 사 번을 답이 왜 이게 답이 되는 거냐? 육 번에 사 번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삼 수를 보셔야 되고, 이거 하나 만드는데도 심혈을 기울였어요. 예를 들어 육 번에 올해 육 평, 기억이 좀 날린지 모르겠는데 올해 유월 평가원 이십삼 번 보면은 연시조에 관한 설명이거든요. 전부 연시조. 그쵸? 요거. 그래서 이제 사 번 보시면 중장이라는 지시하는 곳을 잘 봐야 돼요. 요, 요게 이제 요 포인트거든요. 이런 문제 유형의 포인트. 초장이냐 중장이냐 잘 봐야 돼요. 중장이 뭐죠? 두 번째 줄을 얘기하는 거예요. 종장은 세 번째 줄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알겠죠? 세 줄 가운데 두 번째 줄과 세 줄 가운데 세 번째 줄을 보란 얘기예요. 오케이? 자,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선지 분석을 잘 하셔야 되는데 화자가 느끼는 그 대상의 태도라고 하는 것이 자, 이렇게 제약을 가리, 제약을 주고 있는 것인지를 보셔야 돼요. 대상의 태도가 화자의 행동을 제약하느냐. 제약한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죠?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한다 할지, 그쵸? 하기 싫은 거를 하게 한다 할지, 알겠어요? 그 본인은 당사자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유도해내는 거를 제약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고 싶은데 못 자게 한다 할지, 알겠죠? 요런 게 제약이에요. <laughs> 알겠죠? 잘 보내갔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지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삼십삼 수라고 했나요? 그렇습니다. 삼십삼 수입니다. 어, 지금 제목을 보면 자모사인데 작년 이비에스 연기작품이라 제목은 들어봤을 터인데 수록되지 않은 부분이라 처음 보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잘 보겠습니다. 자, 올해 기준으로는 비연계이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고요. 봅니다. 자, 이 띠 보시면은, 자, 보세요. 어머니의 태도가 뭔지를 잘 봐야 돼요. 의라는 말에 동그라미 딱 해보시고 죽자 밑줄을 딱 그어볼게요. 그러니까 의로움이 중요하냐 목숨이 중요하냐. 의로움이 중요하다 이거예요. 죽자! 나는 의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응? 정의로운 거, 어?
또 뭐 의리를 지킨다는 거, 명분을 위해서는 내가 죽을 수도 있다 이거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의리를 지킬 생각이 있다. 그런 죽자. 내가 이제 칼을 잡으면 어? 어 분명코 우리님이, 우리님 동그라미 보기 십 번 보기를 봤을 때 우리님은 누구일 수밖에 없냐. 이게 님을 이 작품이 중요한 게 뭐냐면 빨간 펜. 고전 시가에서 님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킹이라고 생각하는데 not king. 유명한 재즈 가수 중에 Nat King Cole 있잖아요. 네, 아, 그, 아, 오, no, no, no. 뉴욕, 뉴욕, 뉴, 뉴욕 발음으로는 음, Nat King Cole이에요. 오케이? <laughs> 선생님 웃네. 아, 좋아요. 영국식 발음이라고 두죠. Nat King Cole. 네, Nat King Cole 있는데 not king! King이 아니라고요. 그럼 누구야? My mommy. M이야, M. M이다. King이냐? M이다. 알겠어요? Mommy. 보기에 나왔잖아. Mommy야, mommy. 우리 mommy가 <laughs> 나를, 이게 진짜 좀 서운하죠. 어떻게 생각하면은. 큐? 큐가 본인의 미적인 감수성으로 봤을 때는 선생은 아무래도 그 사진, 그, 그, 그 작품 속에 그 당근을 코에 얹어놓은 듯한 그 마귀 형상이다. 스머프의 가가멜 같이 생겼다. 가가멜이다. 라는 생각을 위해서는 타협할 수 없다. 선생님이 아무리 싸다고 그러더라도 아닙니다. 선생님은 타, 당근 코를 가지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졸라 따귀를 맞으면서 참어! 와, 차라리 널 죽이십시오. 이러면서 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고 하면은 큐 어머니께서 그래 아들아 장하다. 선생 코는 당근 코가 맞다. 이러면서 아니 붙드시리. 붙든다는 얘기야, 붙들지 않는다는 얘기야. 말리지를 않는다는 얘기예요. 약간 좀 서운하죠 이거. 붙들지 않는다. 아들이 죽겠다고 하는데 어, 그러지 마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붙들지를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아, 약간 약간 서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엄마가 마미가 붙들지 않을 거라 이 말이에요. 내가 어머니 제가 의로움을 위해서 죽어버리겠습니다 하면은 그래 죽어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잘 봐야 돼요. 보세요. 이게 중장이에요. 이게 종장이고 이 문제는 이렇게 영향을 주느냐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님의 생각은 뭡니까? 엄마의 생각은 이거예요. 이거. 엄마의 생각은 이거야. 의로움을 위해서는 죽을 수 있다. 근데 가서도 누가요? 님이 뭐 님이 여기서는 이제 현대어로 하면은 이미 어머니가 마미가 가서도 저승으로 오겠죠. 저승에 가서도 여기에 여기에 계신 듯 하니까 옆에서 지켜보시는 것 같아. 이렇게 이런 아주 당찬 어머니께서 지켜보시는 것 같아. 그리고 어, 알았어요 어머니, 의로움을 위해서 살게요. 이런 거죠. 그렇잖아요?
선생님이 <laughs> 잘하네 라고 들을 수 있는 거를 사랑해 라고 들렸다라고. 이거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 아, 난 그렇게 들린다. 어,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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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린다. 그 신념을 위해서 난 죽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어? 엄마가 그래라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건데, 엄마가 계속 그렇게 옆에 있는 것 같으니까 뭐니? 길이가야, 길이가. 까에다가 동그라미. 한 걸음을 잘못 걷겠습니까? 어? 자, 이런 얘기예요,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속이겠습니까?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일러준 대로 의로운 길을 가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엄마가 계신 듯 하니까 차마 내가 그 한 걸음을 속이면서 잘못 걸어갈 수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 의로움대로 내가 한 걸음을 계속 속이지 않고 진실되게 의로움을 위해서 살아가죠. 이렇게 이제 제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코 우리님이 아니 나를 아니 붙드시리라고 하는 이 태도 자체가, 나를 아니 붙드시리라고 하는 이 태도 자체가 과거의 태도고, 그래서 그, 그 과거의 태도에 관련된 현재의 화자의 행위에 대해서 안 하고 싶다거나 피하고 싶은 거를 하게끔 하는 제약이 일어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아니 붙드시리라고 했으니까 어? 지켜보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나는 그에 따라서 의로움을 선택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선지로 오는 거야. 사 번 선지가 왜 답이냐라는 거였어요. 자, 충분히 설명이 됐을 거라고 믿고, 자, 사 번 선지 다시 봐봐. 그러면은 자, 중장에서 화자가 느끼는 대상의 태도는 뭐죠? 결연하고 비타협적이고, 어? 일도 없죠. 타협이라는 게. 그래서 너는 의로움을 위해서 죽을 수 있어야 된다 라는 태도는 종장에서 화자의 행동에 제약을 가하는 거죠. 한 걸음을 길이까? 어? 한 걸음을 내가 잘못 디디겠습니까? 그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음, 이해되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이제 칠 번 문제입니다. 자, 보기 문제 칠 번 가겠습니다. 일 번, 사 번, 오 번. 여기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일 번 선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해석이 잘 안 되니까 질문이 나오는 거죠. 자, 일 번. 자, 기억을 통해서 전쟁 중에 두각을 나타낸 의병장을 예찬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예찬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보시고, 예찬. 그 앞에 있는 녀석이 의병장이기만 하면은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선지로 가볼게요. 아, 자, 지문으로 가볼게요. 자, 보면은 장을 쉬고라고 나왔거든요. 자, 기억합니다. 지문 보고 있죠? 자, 기억 보시고. 담기도 장하시고. 이 담기가 뭐냐면은 담력, 기운, 줄이면은 담기가 되는 거 알겠죠?
그래서 이 장하시고라고 했으니까 느낌도 들어갈 수 있죠. 장하시고, 슬기 참 예쁠시고, 알겠어요? <laughs> 줄기차게 잘 쉬고, 알겠죠? 이런 게 다 뭡니까? 느낌표 들어갈 수 있는 영탄법이죠. 그런데 뭐야? 곽장군을 뭐 하는 거야? 장하다 라고 하면서 예찬하고 있는 거죠. 이, 이해돼요? 안 돼요? 장하다. 담기도 장하다. 담력과 기운이 아주 장하다. 칭찬, 칭찬, 칭찬. 오케이? 그, 그, 홍의 장군, 곽장군이 누구죠? 곽지우 장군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임진왜란 때 의병. 응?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사 번 선지 질문 주셨습니다. 사 번 선지 봅니다. 자, 리을. 자, 리을을 보면서 자, 안타까운 의병들의 죽음을, 자, 이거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구체적인 행위로 나타내고 있다라고 했어요. 안타까운 의병들의 죽음을 기리는 마음. 지금 어딜 봐서 그런 거예요? 지문으로 가볼게요. 리을입니다. 이건 헷갈릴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자, 리을을 보시면은 녹빈을 안주 삼고, 선생님 여기 술 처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No no no. 지금 이 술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술이 아니에요. 먹고 죽자라는 의미의 술이라기보다 어? 네, 보면은 잘 보세요. 녹번을, 녹빈을 안주 삼고 청수를 잔에 부어서, 부어, 그래 부어. 목적은 언제나 어디에 나올까요? 왜, 왜, 왜 술을 붓는 거야? 왜 잔에다가 술을 붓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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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앞이나 뒤를 봐야 돼. 알겠어요? 이유는 앞이나 뒤에 있겠지. 여기는 어디에 있어요? 뒤에, 뒤에 근거가 있지. 뭐라고요? 충혼의백을 어디 가서 부르려냐? 어디 가서 부르겠느냐? 그런 거거든요. 충혼의백 할 때 혼백의 동그라미 줄표 연결 딱 하는 거야. 혼백, 소울. 죽은 자의 영혼, 알겠죠? 혼백, 영혼. 충성스럽고 의로운 영혼을 어디 가서 부르려냐? 부어서, 부어서 부르려냐? 왜 부었어? 부르려고. 내가 지금 전쟁 와중에 없는 반찬에 없는 안주에 어? 아주 그 값싼 술을 차렸지만, 새벽 서자 차렸지만 곽장군 죽은 사람을 불러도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부르려냐? 어? 이게 마음이 그런 마음인 거야. 이 술이 먹고 마시자는 술이냐, 제사 느낌의 술이냐. 제사 느낌의 술이에요, 이거는. 부어서 부르려. 알겠어요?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기에 주어진 대로 틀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오 번 선지만 마치고 쉬겠습니다. 미음을 통해서 자, 전쟁 와중에도 사적 이익을 구하려는, 이거 다 맞아 보이잖아. 어디가 틀렸어? 어디가 틀렸어? 관리들이 아니라 외놈들이, 외놈들이, 외적들이.
외적들이거든요, 외적들. 자, 이게 틀린 거예요. 고쳤니? 자, 미음 가볼게요. 자, 미음 가시면 이런 거 잘 봐야 돼. 평가원은 주어놀이에 굉장히 꽂혀 있거든요. 주어 부분만 잘해도 거기가 다 답이야. 주어, 주어, 주어를 잘 봐야 돼. 자, 이렇게, 이렇게 딱 봐. 이렇게 임자가 되어, 뭐 임자가 되어. 자, 무엇의 임자가 됐어요? 조정부강은 다 필요 없고 조정부강이라고 했는데 그냥 조정이라고 그냥 맥락상 니네가 이해하는 단어로 바꿔서 이해하시면 돼. 그 뜻풀이 나와 있어. 근데 조정, 이 조선의 조정에 도적이 임자가 되어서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어? 무슨 개소리야. 관리가 조정을 차지했다는 얘기냐고. 아니잖아요. 전쟁이 지금 졌잖아요. 저 누구겠어요? 이거 도적이. 왜구, 왜적 이겠지 라고 판단을 하셔야지. 이게 이제 fake, fake, fake. 오케이? 이거 관리들 아니에요. 관리들 아니에요. 알겠죠? 얘는 외적이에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십 분간 쉬겠습니다.